바로 제 가까이에서 이런 참으로 실망을 금치 못할 일들이 일어났으니
박희태 국회의장을 정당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최시중 전 방송통신위원장과 박영준 전 지식경제부 차관을 구속 기소하는 등 모두 다섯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상득 전 새누리당 의원과 정두언 새누리당 의원에 대해 구속영장이 동시에 청구됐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근자에 제 가까운 주변에서, 집안에서 불미스러운 일들이 일어나서 국민 여러분께 큰 심려를 끼쳐드렸습니다. 그동안 저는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를 지켜보면서 하루하루 고심을 거듭해 왔습니다. 답답하더라도 검찰의 수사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도 생각해 보았습니다마는 그것보다는 먼저 국민 여러분께 제 솔직한 심정을 밝히는 것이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도리라고 판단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러한 일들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고개 숙여 사과를 드립니다. 저 자신 처음부터 깨끗한 정치를 하겠다는 확고한 결심을 갖고 출발해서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고 월급을 기부하면서 나름대로 노력해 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자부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로 제 가까이에서 이런 참으로 실망을 금치 못할 일들이 일어났으니 생각할수록 억장이 무너져 내리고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와서 누구를 탓할 수 있겠습니까? 모두가 제 불찰입니다. 어떤 질책도 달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나 개탄과 자책만 하고 있기에는 오늘 나라 안팎의 상황이 너무나 긴박하고 현안 과제들이 너무나 엄중하고 막중합니다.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대통령으로서의 책무를 잠시도 소홀히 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할수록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다마는 심기일전해서 한치의 흔들림 없이 국정을 다잡아 일하는 것이 국민을 위하는 것이고 또한 저에게 맡겨진 소임을 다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직 겸허한 마음가짐과 사의우의의 각오로 더욱 성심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